수도권 아파트 가격 상승세는 올해도 계속되고 있고요. 변수는 선거다라고 하는 것들인데요. 저는 뭐 선거가 큰 변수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다만 선거가 영향을 줄 텐데 어떤 식으로 영향을 주냐면요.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지역 내에 호재를 막 뿌릴 거예요. 호재가 실제 진도가 나갈지 안 될지는 모릅니다. 다만 호재 때문에 반짝 올라가는 지역들이 꽤 많이 생길 것 같고요. 거기다가 유동성들을 뿌릴 겁니다. 왜? 현재 여당에서는 없는 돈을 만들어서 뿌리는 능력들은 대단합니다. 결국은 뭐 국채를 찍던지 아니면 유동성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와가지고 이 유동성으로 허공에 돈을 뿌리는 걸 제일 잘하는 정부잖아요. 그러면 그 유동성이 어디로 갈 것인가? 주식으로 갈 것인가? 주식이라고 하면 한국 주식으로 갈 것인가? 미국 주식으로 갈 것인가? 그리고 부동산으로 갈 것인가? 비트코인으로 갈 것인가? 이것들을 봐야 되겠죠. 그래서 6월 3일 날 지방선거가 있을 텐데 하나는 확실한 것은 지역별로 엄청나게 많은 호재가 터질 것이고요. 그 호재 때문에 부동산도 올라갈 텐데 그 올라가는 부동산의 유동성이 편입이 된다는 것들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